그러면 반대로 나중에 좀 확 치고 가는 아이들, 좀 초등학교 때 미비했던 것 같은데 중고등학교 때 갑자기 맘 잡고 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무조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어요.
네.
이거는 제가 정말 단언할 수 있고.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엄마의 육아연구소 이지민 아나운서입니다. 교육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에서 많은 학부모님들의 교육 멘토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최근 초등 영어 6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권태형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학생이 되어서 초등 때 이거는 꼭 해놓을 걸 좀 후회하는 게 있다고요.
정말 많이들 후회하세요.
네.
너무 안타까워요.
뭔가요?
네.
뭐예요? <laughs> 네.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첫 번째, 영수 밸런스.
영수 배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어가 100인데 수학이 70인 아이와 둘 다 85인 아이가 있으면 둘 다 85인 아이가 훨씬 공부를 잘합니다.
오, 예.
나중에.
아,
이 밸런스가 중요한 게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그게 이제 고착화가 돼서 고등학생이 딱 되면 만약에 수학은 좀 괜찮은데 영어가 좀 많이 부족해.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이 영어 때문에 전 과목의 공부 시간도 다 흡수가 되고요. 모든 과목을 다 끌어내리기 시작을 해요. 왜냐면 이게 어차피 안 되면 다른 게 의미가 없다.
어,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 밸런스를 갖추는 게 중요한데 이게 정말 잘 안 돼요.
헉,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아니 뭐 둘 중에 하나라도 잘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 하나라도 잘하는 게 어디냐.
그렇죠.
<laughs> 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 밸런스라는 걸 초등 때 갖추지 못하면 중등 때는 더 심화가 된다는 게 문제예요.
<laughs>
둘 다 다 잘하는 것까지는 욕심이라고 하더라도 둘 다 어느 정도, 그러니까 조금 낮은 거가 그래도 아예 손을 놓거나 너무 이제 좀 방치돼서는 안 된다.
음, 음,
적당한 수준까지는 같이 가줘야 본격적으로 이제 중등 대비, 고등 대비가 가능하다.
음, 네.
이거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가 학습하는 방법을 조금 익히고 중학교로 올라가야 돼요.
음,
이게 참 아쉬운 게, 예를 들면 소소하지만 스스로 계획을 좀 짤 수 있는 아이, 그리고 나름의 예를 들면 뭐 암기하는 방법을 나름 갖고 있는 아이, 이런 아이들이 사실 이제 중등 때 치고 올라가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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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초등 때는요, 엄마가 시킨 대로만 하면 아무 문제 없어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 영어로 예를 들면 아이가 초등 때 학교 기준으로 부담감, 뭐 숙제라든지 이런 부담감이 1이었다라고 하면 중등이 되면 10배가 돼요.
네, 네.
그 내신 범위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인 시험이라는 걸 보죠.
시험도 처음 보니까, 네.
그렇죠. 또 어렵게 보죠.
음,
10배로 뛰어요. 고등은 그 중등 10배에서 최소한 7배가 돼요. 그러니까 중등 때는 교과서도 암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는 대비가 되지만 고등학교로 올라가면 외울 수가 없어요.
음,
교과서 보죠. 모의고사 또 진도 들어오죠. 뭐 내가 외워서 단기간에 사실 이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초등 때 시킨 대로만 하다 보니까 뭐 아무 문제 없네. 그러니까 중등도 고등도 그렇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매우 착각인 게, 아이 스스로가 이제는 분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는 효율적인 공부도 가능해야 되고 순서 배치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걸 해본 경험이 있는 아이와 그냥 정말 다 짜져서만 한 아이는 이제 중등, 고등을 올라가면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네. 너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세 번째가 연장선상인데요.
네.
부모 자식 간의 좋은 소통의 그 관계가 설정이 좀 돼 있어야 돼요.
네.
컨트롤이 안 되고 이때부터 사이가 나빠지는 경우도 너무 많고, 고등부 때 사이가 안 좋으면요, 그 아이는 절대 공부를 잘할 수가 없어요.
네. 음.
근데 부모님은 부모님 나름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엄마는 아, 내가 조금 푸시도 해줘야 돼, 잔소리를 좀 해.
음.
왜냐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애가 숙제도 잘 안 한다 그러고 그러면 막 이게 공포에 질리시거든요. 제가 단언컨대 고등부 때는요, 잔소리가 1도 도움이 되는 게 없어요.
음.
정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관계가 사실 초등 때 이제 세팅이 돼요.
음. 음.
중등을 올라가면서 이때 적절한 그 관계 설정. 그러니까 공부의 주인이 누군지 이게 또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공부에 대한 주인이 사실 엄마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시험을 망치면 아이보다 엄마가 먼저 슬퍼를 하는 순간 아이는 그 공부가 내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죠.
음.
차라리 공부를 좀 덜 했더라도 엄마랑 아빠랑의 그런 대화 관계 이런 게 되게 좋으면 그런 아이들은 오히려 나중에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겨요.
어. 음.
그냥 덜 질려 있으니까 차라리.
언제라도. 어. 음.
근데 그거를 너무 망치시는 건 되게 위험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그리고 관계라도 남죠.
더 중요하죠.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정말 중요하죠.
예, 그래서 저희 나오시는 분들도 공부에 대해서 특히 공부 정서 이야기하시면서 일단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거고 너무 중요해서 이거 아니면 그 다음 거는 상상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잘하다가 중고등학교에 가서 좀 크게 성적이 떨어지는 아이들 공통점은 뭔가요?
일단 가장 많은 케이스가 잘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네. 아, 사실은 헛이었다.
네, 사실은. 네, 왜냐면 알 방법이 잘 없거든요.
맞아요.
다 절대평가인데다가 학원을 보내놓으셔도 학원 안에서의 뭐 테스트나 이런 건 뭐 잘 통과가 된다 그러면 그냥 잘하고 있겠지.
네.
그리고 때 되면 뭐 수준 분반도 하나씩 올라간다 그러고 뭐 이러니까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일단 크다. 근데 막상 가보면 이거 뭐지? 이거 뒤통수 맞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사실 많고. 그래서 일단 첫 번째가 이제 그 부분이고, 두 번째는 초등 한정 공부를 했구나. 역시나. 예를 들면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문해력과 관련해서도 그러니까 사실 확인 단계가 있죠.
네. 네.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휘, 그 다음에 사실을 확인하는 단계.
여기까지는 열심히 했지만 주제 찾기, 추론 능력까지는 확장시키지 않은 공부를 한 거죠. 이렇게 단계별로 갖춰져 있지 않다.
음,
제가 영어 예시를 드린 것처럼 지난 시간에 비문학 대비, 비문학 리딩에 대한 대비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많이 그냥 스토리 위주로 쉬운 글만 읽다가 그렇게 딱 올라갔을 때, 그래서 초등 한정 공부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면 반대로 나중에 좀 확 치고 가는 아이들, 좀 초등학교 때 미비했던 것 같은데 중고등학교 때 갑자기 맘 잡고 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무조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어요.
네.
문해력. 이거는 제가 정말 단언할 수 있고, 왜냐하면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문해력이 딸리면 영어, 심지어 수학도 실력을 높일 수가 없어요. 수학이나 과학도 수능 그 문제를 보시면, 기출문제를 보시면 제시문에서 아시죠? 이렇게 길어요.
네.
그걸 읽다가 도대체 이 문제에서 뭘 요구하는지 몰라요.
정말 그래요.
수학만 해도 이 정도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문해력이 없으면 최소한의, 물론 이제 이 패자 부활을 했다, 역전을 했다, 급상승을 한다라는 기준에 따라 다릅니다만, 최상위권까지 올라가는 기준으로 놓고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영수 밸런스를 최소한으로 갖고 있다.
음.
그러니까 둘 다 포기한 상태는 아닌 거죠.
아, 아, 네.
최소한 우선순위를 갖춰서는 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패기죠, 패기.
음. 어, 네.
기죽지 않은 아이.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와의 관계에서 나와요.
어,
성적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부모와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고, 기죽지 않은 아이가 오히려 나중에.
어. 음. 음.
근데 좀 안타까운 건 제가 예전 제자들을 보면요, 그러니까 시대가 좀 바뀌면서 요즘 아이들이 좀 좋게 얘기를 하면 되게 현실적이 된 것 같기는 한데 포기가 참 빨라요.
네.
정말 빨라요. 예전에는 너무 어이없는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아, 고등학생인데도 좀 성적이 막 잘 안 나오는데도 아, 저는 연고대를 갈 거라고 막 이런 제자들이 되게 많았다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은 꽤 잘함에도 불구하고 아유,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해요, 이런 아이들도 많고, 교과목에 대한 포기도 되게 빨라요.
네. 어, 어.
그러니까 실제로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수능 출제기관에서 아이들한테 영어와 관련돼서 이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음. 네. 네.
고등학생들한테.
네.
너 영어가 언제 되게 어려워졌어?
음.
영어가 언제 싫어졌어? 라고 물어보니까 1등이 중1, 2등이 중2.
네.
근데 이건 좀 이해가 되죠.
네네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죠?
그때부터 시험도 보고, 네.
어려워지니까.
어려워지고.
근데 3등이 몇 학년이었냐면 중3이나 고등학생이 아니라 초3이었어요.
네. 그때 시작하는데, 어,
네. 왜냐면 딱 시작을 했는데 이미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음,
저의 발음도 너무 좋고 이미 술술술술 해.
음,
아, 나는 못하는구나. 나는 잘 못하는구나. 이렇게 상대적 격차가 생기거든요.
음.
의외로 영유 사립초 출신 아이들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요? 왜요?
왜냐면 되게 잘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렇게 잘하지 못해.
많이 봤구나.
그러니까 자신감이 별로 없으면 사실 많이 하고 싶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적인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기에 꼭 갖춰서 해야 될 것들을 해놓고 가야 기가 죽지 않는다. 사실 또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오늘 <laughs> 저희 이야기 나눈 내용을 한 단어로, 또 지난 시간 것도 한 단어로 얘기하자면 문해력인 것 같아요. 정말 핵심 키워드인데 요즘 부모님들은 그런데 문해력이 중요한 거는 물론 아시거니와 책만 많이 읽는다고 해서 문해력이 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거든요.
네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짧은 기간 안에 성장하기는 어렵죠.
네.
근데 이게 학원에 가서도 답이 없죠.
네.
가장 확실하게 문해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제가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은 우리 부모님들이 좀 궁금해 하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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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책을 읽는다고 문해력이 늘지 않은 이유가 주제를 아이들은 생각하지 않는 읽기를 해서거든요, 결국은.
네.
그러니까 아이들은 읽는 걸 가만히 이렇게 따라가 보면 그냥 파편적으로 읽다가 어느 순간 자기가 좋아하는 소재나 이야기가 나오면 거기에만 꽂혀 있어요.
네.
그리고 큰 틀을 못 보는데, 사실 주제만 잘 찾아도 수능도 사실 되게 한숨 놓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수능도 다 주제 찾기 문제라서 큰 틀에서는.
네, 네, 네. 음.
근데 이거를 갖추시는 방법은 거창하게 독후 활동지를 들이밀면 가뜩이나 책도 안 읽는 애가 책을 더 안 읽겠죠.
예. 어. 어.
그게 아니라 항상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음.
그냥 어떤 뭐 짧은 책을 읽고, 그게 뭐 국어책이든 영어책이든 읽고 나면 그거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야?
네, 네, 네.
그리고 대답을 해주면 평가, 그거 아니잖아, 이게 아니라 틀린 얘기를 하더라도 그래?
<laughs> 어.
야, 재밌네.
음.
그러니까 약간 길을 살려주시면서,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그 방청객이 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보면 계속 묻다 보면 아이는 어느 순간 또 묻겠지?
네, 네.
또 나한테 물어보겠지? 그럼 내가 또 잘 대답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 과정이 생긴다. 해서 주제 찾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어휘 챙기는 거.
네. 네.
네이버 사전을 좀 활용하시면 딱 좋아요.
네.
단어를 찾고 난 다음에, 그게 우리말 단어든 뭐 영어 단어든 아니면 어떤 특정한 개념도 상관없어요.
네. 네. 네.
그거를 로그인된 상태에서 찾아보면 내 단어장에 옮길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오, 네.
그럼 나중에 그거를 이력을 모아볼 수도 있고 테스트도 볼 수 있어요.
오. 오, 네.
아주 잘 돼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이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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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빅데이터네요. 오.
그거를 챙기는 습관. 그리고 쓰기예요, 쓰기.
예.
쓰는 아이들은 문해력이 정말 급상승합니다.
아,
왜냐면 읽을 때랑은 다르게 내가 쓰면서는 이 문장의 구성이라던가 한 단락을 쓰면 문장이 어떤 순서로 와야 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조금 나중에 하시더라도 우리말 글쓰기부터도 짧게 짧게 글을 쓰는 그런 습관을 들여주시는 거, 이거는 정말 좀 중요한 거고, 마지막이 생활 속 문해력이라고 해서 그냥 모든 걸 다 부모님이 알아서 해주지 마시고, 예를 들면 이번 겨울방학 때 어디 나들이를 간다, 여행을 간다 그러면은 어떤 숙소를 예약을 하실 때 만약에 취소를 하면 환불 수수료가 기간마다 다르잖아요.
네.
예를 들면 뭐 그런 것들을 아이한테 한번 맡겨본다든지.
네, 네.
요즘 한참 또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는데, 그럼 약을 타오면 뒤에 복약 지도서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랬을 때 이 약은 그런 걸 가지고 아이한테 좀 미션을 줘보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또 가정통신문 같은 거, 그런 거 좀 들여다본다든지.
네. 너무 좋네요.
이거 사실 문해력과 관련돼서 되게 중요하고, 이게 문해력이 현실 내에서 쓰이는 거잖아요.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이런 걸 한 번씩 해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생활 속 비문학 지문이죠.
그렇죠.
엄마 놓아놔서 잘 안 보여. 이거 좀 봐봐. 네가 읽고 엄마한테 설명해줘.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학년별로 적정 공부 시간이 따로 있나요? 좀 정해주실 수 있나요?
이제 이 대답을 제가 드리려면 공부 시간이 뭔지를 좀 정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절대 수업을 듣는, 그러니까 수강 시간은 공부 시간이 아닙니다.
네.
일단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들도 그냥 수업을 듣고 있어도 내가 공부를 하고 있다는 착각을 하거든요.
네.
이게 초등 때 습관이 들면 고3 아이들조차도 종일 인강만 듣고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 시간은 아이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 스스로 하는 시간은 공부 시간이다. 많이들 지금 학교 수업도 듣고 학원 수업도 듣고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뭐 인강이나 뭐 온라인 프로그램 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랬을 때 곱하기 0.3, 1시간 수업을 들었다 그러면 20분 정도는 그 공부, 그러니까 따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줘야 돼요.
네.
그래야 정말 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학원을 만약에 뺑뺑이를 돌리시더라도 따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빼서 곱하기 0.3을 해서 그 시간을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
네, 네. 네.
만약에 이 시간이 안 나와. 우리 아이는 정말 스케줄이 빡빡해요. 월화수목금토일. 뭐 주말에는 뭐 논술학원도 가야 되고 뭐 과학학원도 가야 돼요. 그럼 학원을 줄이셔야 돼요.
이 혼자 학습하는 시간에 그 학원에서 내주는 숙제 시간은 포함이 아닌 거예요?
숙제 시간인데 정말 보시면 아실 거예요. 기계적으로 그냥 체크만 체크만 하고 이런 것들은 빼는 거고, 이거는 이제 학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그게 아니라 학원에 의존하지 않는 공부를 하고 있다면 각 주요 과목별로 최소한 하루에 1시간 이상씩은 보장이 돼야 된다. 중학년 이상 기준으로.
중학년.
네, 중학년 이상 기준으로 영어다 싶으면 최소 하루에 1시간 정도는 내가 책 그 안에서 책도 읽고 뭐 듣기도 좀 해보고 뭐 단어도 좀 들여다보고 계속 조금씩 늘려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기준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잠깐 언급을 해주시기도 하셨는데요. 학원 스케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좀 팁이 있나요?
안타까운 게 학원이 기준이 돼요. 그러니까 유명하고 한 학원을 보내고자 할 때는 아이 스케줄이 아니라 학원 스케줄에 맞춰서, 그러니까 1순위 학원 스케줄대로 먼저 짜고 그 빈 시간에 그 다음 과목을 뭐 수학이다 그러면 수학을 먼저 잡아놓고 그 나머지 시간에 가능한 다른 영어나 학원을 찾으시잖아요.
네. 네.
물론 현실적으로 뭐 그런 고민들은 하시겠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아이가 중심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면은 아이가 특정 요일에만 학원이 쫙 있어요. 절대 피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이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 그 다음 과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그래서 하루에 적정 시간이 꾸준히 확보가 될 수 있게끔을 두는 학원 스케줄 관리, 그러니까 학원들에 대한 선택들이 이루어져야 되고, 하루 기준으로는 규칙적으로 일관된 스케줄이 나오기 힘들기 때문에 이제 주간으로도 좀 보셔야 되죠. 그래서 하루 한 주 안에 아이가 영어, 수학이라든지 책 읽기라든지 그런 밸런스를 갖출 수 있는지를 보시고, 하루에서는 최소한 이 정도 시간이 확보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학원 스케줄을 관리하시고 학원 선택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육아연구소의 공식 질문인데요. 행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최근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느끼신 적은 언제셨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요. 정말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네.
교육도 다 행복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 너무 궁금해요.
사실 저도 행복은 추구한다라고, 행복을 추구하며 산다라고 착각했던 시간이 너무 좀 많은 것 같아요. 미래를 바라보면서 지금은 괜찮아, 미래한 투자, 이제 이렇게 많이 살아왔던 시절도 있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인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부산 강연을 갔다 왔는데 갑자기 감사하게도 제 이제 사인을 하는데 제 팬이라고 말씀하시면서 6년간 제 그 강연이나 특히 책 또 온라인 이제 강의를 이렇게 꾸준히 들어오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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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화상 통화를 이렇게 연결해서 아이 3명이 <laughs> 이렇게 앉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인사를 했어요. 화상 통화로.
네, 네, 네.
그때 행복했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왜냐면 온라인 시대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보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정말 현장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감사함을 또 느끼는 또 그런 것도 사실 또 저한테 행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거창하게 생각할수록 더 좀 도달할 수 없는 퀘스트처럼 돼버리는 게 좀 행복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교육에서도 당장에 너무 큰 뭔가를 가지고 조바심을 갖기보다는 소소한 것들을 쌓아 나가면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이만큼이나 왔구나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최소한 우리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한 5배 이상 더 크게 성장해요, 아이들은. 네.
그랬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또 믿어봐야겠네요.
네, 네.
네, 오늘 교집합 스튜디오의 권태형소장님 모시고 영어에 대한 이야기, 또 초등교육, 또 행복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눠봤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이런 부분 좋았다라는 반응들도 남겨주시면 또 큰 힘이 됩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